I dare you to fix me. I'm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 No stranger to pain. It's never ending. It's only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안녕하세요.
Admit that I'm afraid.
무부입니다.
If I let go of this pain, am I complicitly betrayed?
이게 제가 해감을 한 방법입니다. 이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기포기 틀었고요.
I'm drowning. Vultures are circling me.
어, 숟가락은 넣지 않았습니다.
Around it. I need to fight, I know it's just so hard to let it go.
타이머 조절이 돼서
Shine a light I can see.
십 초 돌고 십 초 꺼집니다.
Something I can't forget.
그리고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아래층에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밑에 수건을 깔았습니다. 굉장히 조용하죠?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rage, am I complicitly betrayed?
제거해 보겠습니다. 원래는 카로만 해도 해감이 되는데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부기는 끄겠습니다. 지금
Oh, oh, admit that I'm afraid.
이틀을 해감했습니다. 어, 물을 사방에 쏘기 때문에 물이 밖으로 튀어나옵니다.
If I let go of this rage, am I complicitly betrayed?
전부 스텐이라 숟가락은 넣지 않았습니다.
My heart,
모래를 한번 빼내긴 했는데
my love,
뭐 물을 계속 쏴요.
my life,
물을 계속 쏘고 있어서
the price. It's hard
물이 어디로 튈지 몰라서 꺼내기가 겁납니다.
to fight, to fight
네. 물을 막 쏘죠.
goodbye.
이게 꺼내면은 이게 채반이라 밑에 모래가 많이 있을 거예요. 아, 모래가 얼마나 있나 한번 볼까요? 아마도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보십시오. 모래가 많이 나와 있죠.
My love, my life.
꺼내보겠습니다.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Shine a light I can see.
보이시나요? 잔뜩 배가 불러있죠? 음? 물이 빵빵하게 들어있는 겁니다. 확대해 볼까요? 보이시죠? 물이 빵빵하게 들어있죠? 터뜨려 볼까요? 한번 터뜨렸습니다. 이 물이 얼마나 짠가 볼까요? 이렇게 홀쭉이가 돼야 안 짭니다. 음, 이걸 다 꺼내서 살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이 까만 거 보이시죠? 이 껍질과 붙어있던 테두리, 이것도 떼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식감이 조금 더 살아나겠죠? 껍질에 붙은 거요. 해감은 아주 잘 됐습니다. 네. 이만큼을 깠는데 요거밖에 안 돼요. 딱 한 끼 먹을 양이죠. 이 큰 들통에다가 <laughs> 삶은 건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걸 이제 어, 이게 보시면은 전부 물을 머금고 있죠.
전부 배가 불러 있어요. 이렇게 올챙이처럼. 그죠? 이걸 그냥 먹으면 짠 거예요. 그래서 맛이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걸 이제 뭐 이렇게 숟가락으로 누르든지 국자로 누르든지 해서 이, 아니 뭐 손으로 짜줘도 되고요. 이 까만 건 빼내고요. 이렇게 해서 물을 빼주세요. 그래서 꾹꾹 눌러서 <clears throat> 이게 지금 그 짠 바닷물이거든요. 그냥 먹으면 짜죠. 이게 이렇게 꾹 눌러서 바닷물을 제거를 해주는 겁니다. 부서지지 않게 살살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주 맛있어요. 이제 거의 다 빠졌죠? 음, 배부른 게 없죠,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이면은 이런 것도 하나씩 제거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다 삶은 물 있죠? 여기 삶은 물에 이렇게 해서 헹궈 주는 거예요. 이러고 요리를 하면 됩니다. 아주 맛있겠죠? 하나 맛볼까요? 음, 납작해졌죠, 이제? 네. 음, 맛있어요. 이것도 무침을 해서 저녁밥 먹을 거예요.
저는 간단합니다. 그냥 이 아까 바닷물을 뺀 조개와 그 다음에 뭐 양파, 대파, 사과 이 있는 재료 그냥 넣고요. 한 끼 밥상인데 집에서 시골 어머니가 해주신, 직접 만드신 고추장 넣고요. 고추장이 좀 적나? 그 다음에 두 배 식초, 두 배 식초를 좀 많이 넣겠습니다. 원래 고춧가루로 하고, 저희 시골은 고춧가루하고 빙초산으로 해요. 이렇게 고추장으로 하면 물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다가 들기름 한 스푼 넣고요. 이대로 버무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한 끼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밥 한 숟가락 뜨고, 자, 조개를 얹어서 너무 맛있겠죠? 음.